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오늘 여기 찾아온 곳은 여기는 지금 동남지구 상업지역 이렇게 찾아왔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동남지구 상업지역은 율량동만큼이나 이렇게 활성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이쪽 위쪽은 아파트 앞쪽에 있는 상가 분양 이쪽 라인들이고요. 이쪽은 여기는 지금 또 호텔이고 중간에 이런 먹자골목 상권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하고 가까울수록 확실히 좋겠죠? 아, 노래가 나오네요. <laughs> 자, 이쪽으로 통하면 여기가 요즘에는 이런 무인샵들이 상당히 많이 이렇게 생겨나는 것 같아요. 여기가 프랜차이즈도 많고 여기 보시면 노브랜드부터 투다리, 여기 많은 식당들은 이쪽 라인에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상업지역이고요. 여기 길을 건너면 여기 김밥나라 있는 쪽 있죠? 여기부터는 이제 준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꼬마 빌딩들이 이렇게 쭈루룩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확실히 메인 상업지역 안에 라인들이 어, 더 공실이 없이 더 유지가 되고, 이쪽에 나오면 하나씩 나오긴 해요, 공실들이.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보면 여기가 다이소하고 그리고 버거킹 이쪽 라인들에 쭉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택지를 조성했을 때 우리 상가주택 부지 있죠? 여기를 여러 개로 나눴어요. 백일 블록부터 백구 블록까지 쭉 나눴는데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백일 블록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백이 블록은 여기 상업지역 안쪽에 백이 블록이 있고, 그리고 여기 아래쪽 그 육안의 닭갈비 있는 그쪽이 백삼 블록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백일 블록부터 오늘 소개를 해드릴 텐데 백일 블록 안쪽에 있는 상가주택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상권이 바로 앞에 이렇게 잘 갖춰져 있죠. 엄청 좋게 이렇게 다 들어와 있는데, 이런 상권의 인프라를 누리시면서 이 안쪽에 있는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입지나 위치들도 상당히 좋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가들도 이쪽에 다 들어와 있죠. 여기 소고기집도 있고 커피집도 있고 이렇게 상가들이 쭉 갖춰져 있습니다. 이 뒤쪽들이 은근 상가들로는 어, 공실이 이 도로하고 가까울수록, 상업지하고 가까울수록 형성이 잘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도 여기랑 가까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코너 지어져 있는 상가주택인데 이제 전면에서 볼게요. 여기가 건축도 잘 해놓으신 게 다른 데들은 기둥을 밖으로 빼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기둥을 상가 안쪽으로 넣었죠. 그래서 확실히 보실 때 더 넓어 보이고 더 심플하게 디자인을 더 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여기고요. 지금 약간 해가 여기 지금 있다 보니까 역광이어서 조금 어둡게 나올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쭉 이렇게 거의 뭐 코너이면서도 건물하고 건물 사이 간격 있죠? 어, 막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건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는 용암동입니다. 여기는 동남지구지만은 용암동으로 들어가고요. 여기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팔 점 팔 제곱미터, 그래서 칠십오 점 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사백오십사 점 일삼, 그래서 백삼십칠 점 사인데 보통 이렇게 동남지구들은 위에 누다락이라고 하는 복층 구조 이런 라인들 플러스 확장 면적까지 하면 대부분 한 사오십 평 이상 추가적인 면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허가 면적과 이 실질적인 건축 면적이 좀 차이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건축비는 훨씬 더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건물이 들어가 있고요. 음, 여기는 사 층, 여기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 원래의 명칭은요, 다가구주택에 일 층에 점포가 들어가 있어서 점포 겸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주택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이고요. 여기 상가가 크게 빠지면 빠질수록 위에 세대수가 좀 줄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 층에 세 개, 삼 층에 두 개, 사 층 주인 세대 뭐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여기 주차 대수는 다섯 대고요. 여기는 난방은 도시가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한번 내부도 들어가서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주변들도 예쁘게 지어져 있는 상가주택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와, 여기 위치가 좋고 북도로다 보니까 개방감이 엄청 좋죠? 와, 진짜 옆 건물하고도 막힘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한번 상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문이 열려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코너 라인들 있죠? 이렇게 이런 데들은 최대한 조경이나 이런 걸로 최대한 살려가지고 구성을 하고요. 지금 안에는 <laughs> 아직 좀 정리가 안 됐네요. 평수가 상당히 커요. 이 정도 평수면 거의 지금 봤을 때는 거의 삼십 평 후반 이 정도 돼 보이는데, 제가 자세한 내용들, 면적들은 영상에 이렇게 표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층고도 상당히 높죠? 딱 여기 이쪽은 홀을 쓰고 안쪽에는 주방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실히 건물하고 건물 사이 간격이 이렇게 확실히 떨어져 있죠? 이게 서로 좋은 거예요. 여기도 이제 옆집도 코너다 보니까 서로 좋게 이렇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상가가 높으니까요, 층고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진짜 높습니다. 여기 전체에 목공에 필름 작업을 다 해놓으셨고요. 와, 조명 켜지니까 진짜 호텔 로비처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와, 진짜 크죠? 어, 전면에는 씨씨티비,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소방시설들이 갖춰져 있고요. 요즘에는 이렇게 층고가 높다 보니까 계단을 활용을 잘 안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왜냐면 층고가 너무 높으니까 <laughs> 올라가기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저희도 타고 주인 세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사 층 올라왔고요. 와, 올라오자마자 주인 세대, 여기서 엘리베이터로 내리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엘리베이터 내리자마자 주인 세대 현관이 딱 보이고 있고요. 와, 여기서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전부 필름을 시공을 하셨어요. 필름이 비싸거든요. 자, 이렇게 현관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신발장, 바닥에는 이렇게 띄움 시공을 해서 간접 조명 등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어, 현관문은 어, 자동문 같아요. 여기 삼연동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 저기 센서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자, 한번 내부 살펴볼게요. 와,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벽지도 벽지인데, 와, 대리석까지 이렇게 다 쓰셨어요. 옆에 있는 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 작은 방입니다. 어, 지금 불을 안 켜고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데, 와, 여기 보시면 바닥들도요, 육백에 천이백짜리 대형 타일을 사용을 하셨고, 와, 줄눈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어, 줄눈도 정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자, 이쪽 작은 방 면적을 보면 우리 팔십사 타입 아파트 있죠? 아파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깔끔하게 지금 면적이나, 근데 이제 차이는 뭐냐면 위에 보시면은 그 수납 공간이 더 높죠. 층고가요, 이 정도면 이천칠백이 넘습니다. 그 정도로 층고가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맞은편에 있는 방도 가보도록 할게요. 와, 벽지는 전체 다 디아망으로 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문 손잡이부터 약간 이거 도무스거든요. 도무스 손잡이로 다 해놓으셨고, 와, 주인 세대 내부가 무슨 거실에 <laughs> 온 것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조명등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와, 안쪽도 한번 볼게요. 자, 이쪽 중간에 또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한번 드레스룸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열고 들어가면, 와, 드레스룸이 이거 사실 이 장 다 치우잖아요. 그냥 방으로 쓰셔도 돼요. 진짜 넓습니다. 그냥 큰 방 있죠, 우리 침대방, 그 정도로 쓰셔도 될 만큼 지금 넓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위에 환기까지 다 신경을 쓰셨고, 여기 문도 깔끔하게 열리죠. 와, 그리고 이쪽에는 큰 방에 있는 욕실입니다. 아, 욕실은 아파트 그 사이즈보다 살짝 더 큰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육백에 육백짜리 타일, 와, 시공을 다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바닥도 보시면 이렇게 타일이 크고 유가부터 이런 거를 하나하나 세심하게 다 신경을 쓰신 것 같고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 시야에 안 걸리게 차면 시설까지 다 해 놓으셨어요. 자, 또 맞은편 방으로 지그재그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지금 작은 방 같은데, 오, 여기도 방이 이렇게. 불도 켜볼까요? 이렇게 어, 방 사이즈가 괜찮은데요. 전체적으로 우리 팔십사 타입보다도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크죠? 수납이 방마다 다 있어요. 그래서 방마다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각자의 방에 각자에 맞는 이 드레스룸 설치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을 그쪽으로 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층고가 워낙 높잖아요. 높다 보니까 위에까지 이렇게 포인트로 더 커 보이게 하기 위해서 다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자, 이쪽이 지금 보니까 와, 거실 욕실인데, 와, 문을 열자마자요. 와, 위에 편백나무 보이시나요? 여기 위에 와, 향기가, 나무 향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고, 와, 이쪽은 아파트보다 훨씬 더 넓어 보이네요. 약간 호텔식 느낌으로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는데, 벽면 타일부터 어, 이 편백나무 우리가 히노끼라고 하죠. 그런 약간 그런 냄새가 나고 있어요. 와, 위에 이렇게 어, 냄새 너무 좋은데요. 자, 이쪽을 통해서 가시면, 자, 이쪽은 전체 다 디아망 벽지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왼쪽에는 전부 대리석 시공하셨어요. 확실히 더 고급스럽고요. 가장 메인이죠. 우리 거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와, 이 대면형 주방, 이 뒤쪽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대면형 주방으로 너무 예쁜데요. 화이트 감성으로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상판들도 보시면 여기 한샘으로 돼 있고 폭이 거의 천짜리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넓어요, 상당히. 그리고 아래쪽도 광파 오븐 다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벽면들도 다 필름 아니면 세라믹으로 이렇게 다 마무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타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통 세라믹으로 하면 이렇게 한 판으로 할 텐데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보니까 어, 타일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즘에 인기 있는 라우체 제품이죠. 네, 라우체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엠보가 들어가 있는 한샘 거 싱크볼까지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즘에는 식기세척기도 이렇게 색깔을 다 맞춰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일체형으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딱 하면 그냥 일반 가구재 느낌이죠. 그냥 가구재 느낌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도 보시면은 후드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마감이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 화이트의 느낌이 너무 좋네요. 여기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그래서 세 칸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다 매립을 해 놓으셨고요. 이쪽 한번 나가볼까요? 다용도실.
자, 다용도실을 하고 넘어가면 와, 진짜 넓어요. 와, 여기에다가 김치냉장고를 하나를 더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세탁기도 마찬가지고 수납까지 다 놓으셔도 될 만큼 공간이 진짜 넓고, 와, 창도 옆으로 이렇게 길게 뚫어 놓으니까 개방감 있고 답답하지가 않네요. 구배도 보시면 잘 잡혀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인데, 와, 거실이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진짜 층고가 높게 이렇게 구성을 한 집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사이즈 있죠. 한 이천칠백, 팔백 정도 되는 사이즈. 그 차이가 뭐냐면 위에 공간을, 복층 공간을 얼마나 살렸냐 안 살렸냐의 차이입니다. 여기는 지금 위에가 안 뚫려 있고 우리 일반적인 층고보다 살짝 더 높게 되어 있잖아요. 요런 집들의 장점은 뭐냐, 위에 공간이 확실히 더 개방감 있이 더 활용도를 더 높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전부 다 대리석으로 아트월 구성을 했고요. 와, 창이 진짜 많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서쪽이거든요. 서쪽부터 시작해서 북쪽으로 넘어가는 여기 창을 진짜 많이 뚫어 놓으셨고요. 위에도 보시면 루시에어 제품으로 실링팬 다 설치를 해 놓으셨네요. 와, 전체에 다 벽지가 아니라 여기 다 필름이에요. 필름을 하면 좋은 게 여기가 때가 확실히 잘 안 타요. 때가 타더라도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닦으면 잘 닦이거든요. 와, 거실도 넓게 진짜 잘 빠졌고요. 바닥 타일부터 시작해서 시공을 꼼꼼하게 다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여기 올라가는 계단이거든요. 계단도 여기 보이시죠? 동그랗게 라운드 처리했고요. 아마 여기에 그죠? 숨은 공간이 다 있어요. 수납 공간. 딱 봤을 때는 모르지만 이렇게 눌러보면 이런 공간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인터넷하고 뭐 이런 것들 선 다 빼놓으신 것 같고요. 이렇게 와, 진짜 좋죠? 또 이제 기대감이 있는 우리 또 위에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와, 여기도 전부 타일로 마감을 다 했고요. 와, 위에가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어, 여기를 다 타일로 하셨어요. 자, 위로 이렇게 올라왔고 불도 켜볼까요? 자, 자, 확실히 거실 쪽 위에 공간을 살리니까 제대로 나오죠? 공간이. 어떤 데들은 경사가 너무 심해, 심하다 보니까 이 공간을 제대로 살리기가 어려운데 여기는 공간이 제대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아직 공사가 좀 마무리는 안 됐는데 여기도 화장실이 갖춰져 있고요. 오, 화장실이 몇 개예요? 세 개예요. 와, 역시 여기에 공간이 또 숨어 있어요. 안에 공간. 이야, 안에 여기는 그냥 창고로 물건 다 쌓아놔도 되겠는데요? 역시 이런 공간들을 최대한 살려가지고 이렇게 닫으면 안 보이게. 그리고 여기는 층고가 일반 아파트랑 똑같이 이렇게 큰 원룸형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넓죠? 어, 보통 복층이 이렇게 층고 안 나오는 데들도 많아요. 근데 여기는 잘 나오고 있네요. 자, 바깥쪽 테라스도 한번 가볼까요? 자, 와, 이쪽 바깥쪽은 유리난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쪽으로 여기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셔도 됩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와, 공간이 많아요. 이 공간에도 또 추가적으로 수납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주인세대 옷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비가 들이치지 말라고 위에 이렇게 물, 물 라인들을 잡아 놓은 거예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물이 안으로 안 타고 오게끔 딱 물 구배를 다 이렇게 준 거예요. 그래서 누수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와, 파라핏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높이 보이시죠? 와, 진짜 높아요. 이 정도면 거의 한 삼 미터 뺀 것 같은데요. 진짜 높게 빼서 건물이 확실히 커 보이게 이렇게 구성을 해 놓으셨고요. 여기도 이렇게 난간, 저쪽이 저희가 들어왔던 상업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이 안쪽으로 들이치지 말라고 이렇게 다 해놓으셨습니다. 안전하게 하시는 게 확실히 좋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징크. 보통 두 겹을 할 때는요, 이렇게 징크 두 겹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야지 물이 구배도 이 안쪽으로 떨어지게 해야 되거든요. 바깥쪽으로 떨어지게 하면 이게 벽에 물을 타요. 그래서 안 좋거든요. 물자국이 납니다, 건물에. 근데 이 안쪽으로 떨어지게끔 구배도 다 이렇게 잡아 놓으셨고요. 아, 디테일하게 시공을 잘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건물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이고요. 여기는 백일 블럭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대지평수는 이백사십팔 점 팔, 그래서 여기는 칠십오 점 삼 평이고요. 여기 건축 면적은 사백오십사 점 일삼, 그래서 백삼십칠 점 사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누다락 있죠? 이 면적까지 더하고 밑에 그리고 주인세대 확장 면적까지 더하면 와, 이 정도면 한 사오십 평 넘어갈 거예요, 추가 면적이. 그래서 여기 건축 면적하고 플러스 확장 면적이라고 보시면 거의 한 백팔십 평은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준공연도는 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주차 대수는 총 다섯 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매매 금액은 이십억이 매매 금액은 이십억이고요. 대출 가능 금액, 승계 가능 금액은 구억입니다. 상가주택이니까 승계도 잘 될 거고요. 금리는 사 점 오 퍼센트로 했을 때 이자는 삼백삼십팔만 원 나가고요. 총 여기는 주인 세대까지 포함을 했을 때 총 보증금은 오억 삼천입니다. 근데 실거주하면 더 실투자 금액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어, 나머지 상가하고 주인 세대는 비어 있고요. 나머지 임대 호실들은 전부 임대가 완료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쭉 보시면은 실투자 금액은 오억 칠천, 그리고 월 수익은 여기는 공제를 하면 삼백칠십삼만 원입니다. 그래서 빨리 상가를 놔야 돼요. 놔야지 어느 정도 수익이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실수익률은 칠 점 팔 퍼센트 정도인데, 어, 뭐 절충하고 하면 뭐 팔, 구 퍼센트 정도는 될 거라고 저는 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용암동 상가주택 간단한 매매 금액까지 쭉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궁금하신 내용들은 저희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보기 누르시면 간단한 내역들, 내역들이나 이런 표들이나 이런 것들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하고 전체적으로 동남지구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더 디테일한 사항들은 건물을 보면서 저희들끼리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오늘 소개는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 영상 이후에 임대세대 복도는 잠깐 찍도록 할게요. 그거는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옥상으로 올라가는 쪽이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중간중간마다 이 개방감이 상당히 좋게 이렇게 지금 통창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임대가 다 나갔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두 개가 있거든요. 삼 층은 삼 층 두 개는 투룸 두 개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내려가 볼게요. 이게 약간 계단이 돌아가면서 내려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는 총 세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투 베이스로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인 세대까지 총 여섯 개 구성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엄청 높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뿜칠한 다음에 누름 시공으로 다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네요. 웬만하면은 여기는 엘리베이터를 대부분 이용을 하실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엄청 높아요. 거의 엘리베이터 쓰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동남지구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뷰하우스였습니다.